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. 찐템찾기연구소와 함께 한 주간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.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, 그리고 실시간 최저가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
5위입니다. 투에스리빙 컴퓨터 의자로 편안함을 더하세요. 푹신한 베이지 색상과 헤드레스트가 집중력을 높여줍니다. 놀라운 할인율로 득템 기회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바른 자세를 잡아 집중력을 높여주는 디바피스 의자. 편안함은 물론 37% 할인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날 기회예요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3위입니다. 바른 자세를 잡아 집중력을 높여주는 디바피스 의자. 서울대 의자로 불리는 DP-S001 블랙 모델을 37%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놀라운 가격의 편안함과 바른 자세, 두 마리 토끼를 잡아보세요. 2위입니다. 키루에 의자, 놀라운 47% 할인가로 만나는 기회. 인체공학적 설계로 편안한 학습 환경을 조성해 집중력을 높여줍니다. 합리적인 가격으로 최고의 효율을 경험하세요. 1위입니다. 집중력 높여줄 에임엑스 의자. 산뜻한 화이트 컬러가 돋보여요. 38% 할인된